혹시 이런 말을 들은 적 있나요? 내가 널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이 정도도 안 해줄 거야? 이 말들을 듣는 순간 상대가 틀렸다는 생각보다 먼저 드는 감정이 있습니다. 미안함, 죄책감, 그리고 망설임. 그리고 결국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알겠어, 내가 할게. 이게 바로 죄책감 주입, 영어로는 길트 트리핑입니다. 1. 죄책감 주입이란 무엇인가? 죄책감 주입은 상대의 양심과 도덕성을 자극해 원하지 않는 행동을 하게 만드는 심리적 압박입니다. 이 방식의 가장 무서운 점은 강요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소리도 지르지 않고 명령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말할 뿐인데 결과는 항상 같습니다. 선택권이 사라집니다. 2. 왜 이 방식은 그렇게 강력할까? 죄책감 주입이 잘 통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이기적인 사람이 되기 싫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고 싶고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기 때문입니다. 죄책감 주입은 바로 이 지점을 찌릅니다. 내가 거절하면 넌 나쁜 사람이 되는 거야. 이 메시지를 직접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3. 가장 흔한 죄책감 주입 문장들. 죄책감 주입에는 전형적인 언어 패턴이 있습니다. 내가 널 위해 얼마나 했는데? 너만 믿었어. 다른 사람 같았으면 벌써 떠났어. 넌 그래도 되는 사람이잖아. 이건 내가 책임져야지. 이 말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요청이 아니라 판결이라는 점입니다. 이미 결론은 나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 결론에 따르도록 압박받을 뿐입니다. 4. 죄책감 주입 vs 정상적인 부탁. 여기서 중요한 구분이 필요합니다. 모든 부탁이 죄책감 주입은 아닙니다. 차이는 아주 분명합니다. 정상적인 부탁. 힘들면 안 해도 돼. 그래도 부탁해보고 싶었어. 죄책감 주입. 내가 안 하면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정상적인 부탁에는 거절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죄책감 주입에는 거절 비도덕적 선택이라는 프레임이 깔려 있습니다. 5. 이런 신호가 있다면 주의하세요. 죄책감 주입을 당하고 있을 때 사람들은 이런 상태에 빠집니다. 부탁을 듣자마자 변명부터 떠올림. 내가 이기적인 건가? 라는 생각이 반복됨. 거절 후에도 하루 종일 마음이 불편함. 상대의 감정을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느낌. 싫다고 말하면 관계가 깨질 것 같은 공포. 이건 배려가 아닙니다. 정서적 압박입니다. 6. 왜 우리는 계속 당할까? 죄책감 주입에 잘 걸리는 사람들은 대체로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공감 능력이 높고 관계를 오래 유지해온 사람, 즉 약해서가 아니라 착해서 당합니다. 문제는 그 착함이 반복적으로 이용될 때 자존감이 조금씩 깎여나간다는 겁니다. 7. 가장 위험한 형태의 희생거래. 특히 조심해야 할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너를 위해 희생했으니 이제 내가 갚아야 한다는 구조입니다. 이건 호의가 아닙니다.
빚입니다. 진짜 호의는 돌려받지 않아도 되는 것이고 죄책감으로 회수되는 순간 그건 거래이자 통제입니다. 8. 대응법. 감정과 책임을 분리하라. 죄책감 주입에 대응하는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감정과 책임을 분리하는 것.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건 이해해. 하지만 그 선택의 책임이 전부 나에게 있는 건 아니야. 미안함과 동의는 다른 문제야. 상대의 감정을 인정한다고 해서 모든 책임을 떠안을 필요는 없습니다. 9. 대응법. 설명 과잉을 멈춰라. 죄책감 주입을 하는 사람에게 가장 위험한 행동은 설명을 길게 하는 것입니다. 설명이 길어질수록 상대는 틈을 찾고 우리는 더 깊이 죄책감에 빠집니다. 거절은 짧게, 단정하게. 그건 내가 할 수 없어. 이번엔 어렵다. 내 한계를 넘는 요청이야. 이건 차가움이 아니라 자기 보호입니다. 10. 꼭 기억해야 할 한 문장. 죄책감 주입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 문장 하나만 기억하세요. 미안하다고 해서 책임지는 건 아니다. 당신이 느끼는 죄책감은 도덕성의 증거일 수는 있어도 의무의 증거는 아닙니다. 11. 죄책감 없는 관계란 무엇인가? 건강한 관계에서는 부탁이 있고 거절이 가능하며 감정은 각자 책임집니다. 누군가의 감정을 당신이 떠맡고 있다면 그 관계는 이미 기울어져 있습니다. 죄책감 주입은 상대를 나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계속 좋은 사람으로 남게 만들면서 자기 자신을 조금씩 지우게 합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희생을 보상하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거절해도 괜찮습니다. 불편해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책임입니다.